안녕하세요. 아, 네, 평소에 원래 저 잠옷이랑 비슷해가지고 네, 뭐 그냥 편한데요?
저 이렇게 구멍 뚫리는 옷은 처음 입어보는 것 같습니다. 약간 이렇게 구멍 하나하나에 손가락 닿을 때마다 너무 차가워요.
우리 한 번만 해보자.
부서진이요?
어, 좋아요.
아, 이거
부서진.
아, 절대 안 되네.
약간 그러니까 약간 무릎은 절대 되면 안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나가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나가야 될 것 같아. 그러고 바로 그냥 여기다 팔 꽂아버리고 이렇게.
여기가 팔이 먼저 닿으면 이게 안 될 수도 있거든.
네.
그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지금.
아, 그러게요.
그러니까 팔이 여기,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보통 슬라이드로 하는데 여기서 가면은 그대로 이렇게 갈 수도 있어.
아, 맞네.
근데 여기서 걸리면은 못
그냥 손만 대서 나와서 그냥 이렇게 하면서 눕자.
그러면 형
그냥 돌아서 누워야 될 것 같아.
부서진하고 키.
그치.
이렇게 그냥 엉덩이 먼저 닿고 내려가는 걸로.
그런 느낌으로.
반복되는 우린 비상. 어떻게 할 것 같아?
나 아까 본 거 있어.
어?
본 거 있어.
아니 아까
아니 본 거 있다고.
우리 지금
내가 안 들려?
아, 뭐라고?
<laughs> 가죽으로 깔인가요?
네. 아니 근데 다들 살이 좀 많이 빠진 것 같던데, 그치?
등신이 너무 다들 등신?
비율?
비율이 너무 그래가 좋아가지고 놀랐어.
원래 작은 고추가 매운 법이야 근데.
왜요?
혜성이 보여줘.
아니 24팀 의상을 봤는데 아 뭔가 무대에서 진짜 이쁜 옷인 것 같아요. 되게 이게 노출도 있고.
맞아.
이거 봐. 형 오늘 이제 큰맘 먹고 열었대.
나 이렇게 연 거 처음이야.
저희가 열기가 쉽지 않은데.
근데 난 우리가 더 섹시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기란
원래 섹시는 맞아.
내적 섹시가 진짜 섹시한 거지. 약간 좀 약간 이렇게 부시는 섹시보다.
그치.
그럼.
근데 우린 또 무대를 부실 것 같아. <laughs> 우리가 또 무대를 안 부시면 또 성이 안 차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의상 뭐야?
저희 살짝 암살자 컨셉이라 닌자.
아. 닌자 컨셉을 하신데?
거의 약간 그 스타워즈에 나온
약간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약간 그런 느낌인 거네.
들켰다. 들켰다 이거 어떡하지?
아 이게 노출하면 안 됐었는데.
어? 그게 뭐지?
여기서 탁 하면 여기 탁 빛 쫙 나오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대박.
어쩐지.
와.
우리 오토바이 타고 이게 나오잖아. 출연하잖아.
<laughs> 아, 오토바이까지 준비가 돼 있어요? 저희 말 타고 나오는데.
활은 안 써요?
칼이 무기여가지고.
칼로 그 타이어 다 찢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칼 막을 수 있는 하이바 쓰는데.
아, 이게 뭐.
뭐 세게
헬멧. 보호 헬멧.
머리 보호고. 멋있게 멋있게 잘했으면 좋겠네요, 서로.
둘 다 화이팅해서.
서로.
그래서 저희 시제 형이 저희 그 밀빵이 디테일이 아주 그냥.
아, 가끔씩 이제 연습실에서 마주치잖아요.
네.
근데 이제 또 이렇게 보니까 완전 다르네. 그 야생의 날것의 느낌과 <laughs> 오늘의 이 느낌이
만만치 않아요. 네. 아, 예.
우리 모두 서로가 야생이었다가 좀 정돈된 느낌이다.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정돈된 느낌으로.
날것의 상태로 만났다가 항상.
저는 이 모습으로 일어나는데 매일.
아, 그래요?
아, 진짜요?
그렇게 한다고? 그렇게 할 거예요?
아니.
아, 그런 식으로 해줘?
아니. 진짜 캄 다운 하세요. 아, 쉽지 않네. 오케이.
일경 씨랑 이레 씨랑은 학번은 일경 씨가
높죠.
아, 그쵸.
네.
씨가 나이는 많잖아요. 그럼 서로 호칭 어떻게 해요?
아, 처음에 그래서 그치. 처음에는 조금 애매했지.
선배라 했죠. 처음에는.
저는 선배라고 하고 이제 일경이도 저한테 형이라고 하고 원래 형이라고 하면 안 됐었는데
예.
맞아.
그 당시에 그 대학교는 조금 그러면 안 되는 세상이었는데.
맞아. 맞아.
뭐 잘할 거야 이미 알고 있고 어떻게 또 준비했는지 모르겠지만 약간 선의의 경쟁 제대로 한번 진검승부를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양성
화이팅!
예.
이 두 분이 싸우셨다고 들었습니다.
아, 싸우진 않았어요. 싸우진 않았습니다. 아니, 좀 난감한데 갑자기?
아, 그때 한결이 형 없으셔가지고 다행히 저희가 이겼습니다.
이 형이 도망가 버려가지고. 아.
근데 왜 너가 나간 거야?
나가랬어요.
아, 진짜?
다 무서워서 안 나간다.
우리 싸우지 않았죠? 싸운 거 아니잖아요. 싸운 거 아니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카메라 앞이어서 그런 거 아닙니다. 저는 평화를 좋아해요.
피스.
아, 피스, 피스. 아, 근데 그 전에 이렇게 지나가면서 한번 이렇게 본 적이 있었는데 의상을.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
감사합니다.
제이민님 퍼자켓 따뜻한 시강인데요.
털자켓이 그냥
같이 환불 받으러 갈 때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
환불? 환불? 뭘 환불 받아?
그냥
환불 하러 갈 때?
아니, 형은 그냥 그 아재 개그만 해요, 형. 그 아재 개그만 해요, 형.
조용히 해, 그냥
아, 죄송해요. 아.
아니, 또 여기에 또 같은 학교 친구가 있어가지고.
아, 학교 친구 진우?
진우?
아, 또 이렇게
진우의 학교 생활이 어때요, 혹시? 혹시 BC 학교 생활은 어때요?
되게 이제
반이 달라서.
아, 반이 달라서.
아니 근데 저희 데뷔도 거의 비슷하고 좀 친해지면 좋은데 이게 딱 하필 이게 딱 이렇게 만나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1라운드 끝나고 나면 좀 더 친해져요. 아니 계속 말 걸고 싶은데 이게 의상도 물론 의상인데 이게 뭔가 말 지금.